뭐 엄청나게 공부를 하고 어? 그런 거 바라지도 이제 않아. 일단은 마음속에 거룩한 분노와 이 국가에 대한 애정을 한번 느껴봐. 월드컵 때 사 강에 올랐다고 그렇게들 좋아하는 것들이 이 나라가 개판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스포츠가 중요해? 거기 전 세계 사 등 되는 게 사 강 올라간 게 그리 기쁘면 이 나라가 그거보다 만 배, 십만 배, 천만 배 더 어려운 수천만이 지금까지 죽어간 수천만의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죽어간 많은 사람들이 나, 이룬 나라가 지금 이 년 만에 망하게 생기고 공산주의가 돼가는데 그니까 스포츠에서 올라가는 거가 비교가 되냐고. 나와야 되지 않아? 빨간 옷을 입고 나와야 되지 않냐고. 외쳐야 되지 않냐고. 우한 폐렴보다 우한 폐렴 잠깐이야. 근데 앞으로 지금을 놓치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백 년, 이백 년을 지금 동남아에 못 사는 나라들처럼 살게 될 거야. 우한 폐렴이 아무리 무섭다고 하고 아무리 겁이 난다 해도 더 중요한 가치가 있는 거야. 그 가치를 찾길 바래. 알, 알, 알길 바래. 웃을 일이 없잖아 지금. 뭐가 웃을 일이 있어. 니네 부모님들 다 웃어서 좋은 사람들 있어? 다 웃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냐고. 다들 걱정이잖아. 그거 누가 만들었냐고. 그걸 알아야지. 무슨 신천지가 문제고 뭐가 문제냐.
그렇다 쳐도 극복할 수 있을, 있는 우리가 있으니까, 우리 자, 자질도 있고 힘도 있고 능력도 있으니까 이제는 깨닫고 정신 차리고 어? 사월 십오일 날 이 나라를 진짜 바꿔야지. 그 전에 바뀌면 더 좋고, 저 문재인만 내려오면 돼. 문재인과 그 악당들, 사류, 초등학교만 학생만도 못한 그 나쁜 정치인들 다 내려오고, 진짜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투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 이 나라를 이끌어줬으면 나는 너무나 감사하겠어. 그래야 나도 살고 너도 살고 다 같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는 거야.